자, 안녕하세요, Sia.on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초합금 후쿠오카 뉴건담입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프리미엄 반다이로 해서 예약을 받았고요. 물건을 받은 지는 꽤 됐는데 이번 기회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품을 꺼내 보았습니다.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뉴건담의 소체가 하나 들어있고요. 후쿠오카 뉴건담 전용 백팩이라서 뒤에 일반 저희가 알고 있는 핀 판넬 대신에 그 long range 핀 판넬을 달 수 있는 조인트가 하나 달려 있죠. 네, 하이퍼 바주카 하나 동봉이 되어 있고요. 빔 라이플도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쉴드도 하나가 동봉이 되어 있고, 후쿠오카 뉴건담의 메인이죠. Long range 핀 판넬입니다. 고출력 빔사벨 하나, 백팩에 들어있는 요 빔사벨을 전개한 모습이에요. 이걸 별도로 하나 넣어주네요. 일반 빔사벨이고 팔뚝에 달려있는 빔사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체용 손이 몇 쌍이 제공이 되고요. 예비용 뿔이 하나 더 들어있고요. Long range 핀 판넬을 팔에 달아줄 때 쓰는 조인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long range 핀 판넬을 세워놓을 때 이제 거치시켜 놓을 수 있는 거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ong range 핀 판넬을 달 수 있는 이펙트 파츠, 이거는 이따가 long range 핀 판넬을 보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체 및 장비들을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백팩을 보게 되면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여기는 메탈로 되어 있고 뒤에가 long range 핀 판넬을 달 수 있게끔 조인트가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외에는 기존 뉴건담과 똑같이 빔사벨이 하나 달려 있고 다 동일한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하이퍼 바주카라고 해서 이제 아무로레이가 들고는 쏜 적이 없고 항상 뒤에 백팩에 매단 상태로 이렇게 쏘는 그런 무장인데요. 이런 기믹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장 기믹이 있고 손잡이가 움직이고 빨간색으로 다 분할이 돼 있고 색깔이 남색 같은 그런 계열이었는데 후쿠오카 뉴건담으로 바뀌면서 메탈릭한 블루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빔 라이플도 마찬가지로 기본 뉴건담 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메탈릭 블루로 해서 색깔이 변경된 것 외에는 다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이 뒤에 수납할 수 있는 조인트 기믹도 동일하게 있고요. 다음은 쉴드입니다. 기존 뉴건담하고 동일하긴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후쿠오카 뉴건담으로 바뀌면서 마크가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죠. 그 외에는 다 동일하게 미사일 포트, 빔 건 이런 식으로 고정하는 방식까지 일반 프라모델 뉴건담하고 흡사한 거를 볼 수가 있고 두 가지 화이트 계열 색깔로 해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long range 핀 판넬입니다. 조인트 부분에 합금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메탈릭으로 도색이 다 되어 있고요. 똑같이 기존 노란색, 빨강색, 파랑색 해가지고 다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마킹도 다 이렇게 앞뒤로 해서 다 붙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 기믹 같은 경우에도 이제 RG하고 동일하다고 알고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은 주의하실 점이 뭐가 있냐면은 이제 장착을 하게 되면은 요거를 올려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뻑뻑합니다. 조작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일반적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힘으로는 작동이 되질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예 끝으로 이렇게 밀어줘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힘 조절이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조인트가 하나 숨어 있어요. 맨손으로는 뺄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이쑤시개 같은 걸로 해서 들어 올려주면은 고정 후크가 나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여기 보면은 바로 꼽는 건 안 되고 여기 보면 약간 파인 데가 있어요. 이렇게 파인 데가 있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준 후에 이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올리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 후크가 고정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고정이 가능합니다. 기능을 보게 되면은 전개 기믹은 RG하고 동일한데 연동 기믹이 좀 있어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날개들을 다 펼쳐주는 게 가능하거든요. 여기도 후크가 하나 있어서 후크를 벗겨줄 수 있습니다. 벗겨준 다음에 RG하고 똑같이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펙트 파츠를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안에 홈이 있어요. 여기 안에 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런 식으로 빔이 나가는 거를 재현을 해줬죠. 근데 <laughs> 이걸 끼게 되면 엄청나게 길어서 공간 전신을 좀 많이 먹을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리고 이 상태로도 백팩에도 달아줄 수 있지만은 손에도 달아줄 수가 있거든요. 손에도 달아줄 수가 있고, 어떻게 달아주느냐, 똑같이 아까 여기 백팩에 달았던 똑같은 조인트에다가 요거를 끼웁니다. 자, 뉴건담 뒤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커버가 빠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조인트에 그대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무게가 좀 있어서 베이스에 동봉되는 이제 거치대를 사용을 하거나 이렇게 그냥 바닥에 깔아 놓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이게 합금 관절이긴 하지만은 무게가 오랫동안 치우쳐 있으면은 노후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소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무래도 기존 뉴건담과 다르게 색 컬러링이 변경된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팔 같은 경우에 이제 보게 되면은 라쳇 관절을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똑똑똑똑똑똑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볼 수 있고, 어깨 부분도 이런 식으로 라쳇 관절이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팔도 보면은 팔은 다행히 일반 그냥 관절이어 가지고 가동은 여기까지 충분히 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스커트가 있어서 좀 스커트를 올리고 하면은 여기까지 똑같이 라쳇 관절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되게 좋은 조작감을 보여주고 있죠. 올라가고 다리 부분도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이중 관절로 해서 충분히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 부분도 좌우만 변경이 가능하고 앞에 굽부분만 이렇게 앞뒤 소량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네요. 앵클 가드는 부분 도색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기믹이 존재하진 않습니다. 버니어 부분도 가동을 하고요. 스커트도 여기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정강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죠. 허리 부분도 이렇게 좌우로 그렇게 가동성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머리 부분도 위아래로 좌우로 머리 부분은 충분하게 가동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믹이 하나 있는데요. 기믹이 뭐가 있느냐, 커버를 뺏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LED 기믹이 있어가지고 불이 들어오는데 밝아가지고 별 티가 안 나네요. 광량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 소체 부분은 다 살펴본 것 같고 이제 무장을 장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팩부터 진행하도록 하죠. 백팩은 동일하게 조인트가 있어서 동일하게 끼워주면 됩니다. 끼워주면은 바로 장착이 가능하고, 빔 라이플은 제가 한번 지어줘 봤었는데 여기 보면은 돌기 홈이 있어요. 홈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 맞습니다. 안 맞기 때문에 꽂아지지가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 걸쳐 놓은 상태로 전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아서 쥐어주는 신용만 하게끔 하고 있는데, 이게 제 것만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자체 이 후쿠오카 뉴건담 이 손이 다 이렇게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주카도 동일하게 백팩에 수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수납 기믹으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안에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에 꽂아주면 되거든요. 깔끔하게 장착을 할 수가 있죠. 쉴드 부분도 슬라이드해서 이렇게 끼워주면은 장착이 가능하고요. 자, 마지막 대망의 long range 핀 판넬이죠. 전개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백팩을 분해하고 장착하도록 할게요. 끼워주고 슬라이드 해서 올린 다음에 후크까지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후크를 꽂은 후에 다시 한번 조인트에 끼워주면은 완성입니다만, 이렇게 두면은 이제 움직이다가 안에 뒤에 이제 메탈릭 도장이 깔릴 수가 있겠죠. 이제 그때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얹어주면은 도장이 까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고 더 안정적으로 세워둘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짧게 간단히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키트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